이번 매물은 전남 신안군 자은도에 있는 토지 매물입니다. 앞에 보시는 토지고요. 지목이 답이고 현황도 논으로 사용 중입니다. 면적은 630평입니다. 자, 도로는 편도 2차선 아스팔트 도로에 약 한 30m 정도 접해 있고요. 저기 멀리 보이는 것이 면전해수욕장입니다. 면전해수욕장과 직선거리로 약 한 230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용도지역은 농림지역의 농업진흥구역이라 현재는 개발 제한적으로 개발이 가능합니다. 제한적인 개발이 가능하죠. 자, 전체적인 모양은 전면이 좁은 직사각형에 가깝습니다. 자, 여기가 면전해수욕장입니다. 남양의 해수욕장으로 이 면전해수욕장과 직선거리로 230m 정도 떨어져 있어서 실수요 겸한 투자 매물로 상당히 좋을 듯 합니다. 매매 가격은 평당 30만원입니다. 매매 가격은 평당 30만원. 자, 저기 위쪽에 리조트, 마리포사 리조트가 공사가 중단됐다 다시 재개를 했고요. 여기는 마리포사 리조트 주차장입니다. 그래서 마리포사 리조트가 공사 재개를 하고 오픈을 해서 운영에 들어간다면 그 지가 상승 효과는 더 뚜렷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향후에는 해수욕장 관련 시설 부지 이런 용도로 활용이 될 듯 하죠. 실수요를 겸한 투자 목적으로 좋은 매물입니다. 자, 여기는 면전해수욕장 바로 옆 백길 해수욕장에 공사 중에 있는 라마다 프라자 호텔 앤 리조트입니다. 자, 공사에 이미 들어갔고요. 공사 개요를 보시게 되면 이렇게 공사 개요가 있는데 지하 1층, 지상 4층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설계 변경이 돼서 10층 규모, 호텔 따로 리조트 따로 해서 10층 규모로 건축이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 라마다 프라자 호텔이 완공이 되고 오픈을 한다면 바로 옆에 있는 면전해수욕장도 그 파급 효과가 있어서 지가 상승은 폭이 더 클 듯 합니다. 그래서 투자 매물로 더 좋겠죠. 더 다양하고 많은 매물은 제 블로그에 오시면 보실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